안녕하세요. 김형준의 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투수 기록 중에 WHIP가 있습니다. 번역하자면 이닝당 출루 허용률인데요. 피안타와 볼넷의 합을 이닝수로 나누면 됩니다. 규정 이닝 투수 역대 최고 기록은 2000년 페드로 마르티네스의 0.74입니다. 그리고 1000이닝 이상 투수 역대 최고 기록은 통산 최고 기록은 라이브볼 시대를 기준으로 마리아노 리베라의 1.0003, 역대 2위이자 선발 투수 1위 기록은 클레이튼 커쇼의 1.0072입니다. 그리고 올 시즌 류현진 선수는 저스틴 벌랜더에 이어서 규정 이닝 투수 2위에 올라 있습니다. 출루를 허용하지 않는 투수가 근본적으로 좋은 투수이기 때문에 WHIP는 그동안 꽤 유용한 지표로 활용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WHIP는 근본적으로 큰 문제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타와 볼넷을 내주고 실점 없이 이닝을 마감한 투수가 있다고 하면 그 투수는 1이닝에 안타와 볼넷을 하나씩 내줬으니까 1 더하기 1은 2, 2를 1로 나누면 WHIP는 2.00이 됩니다. 반면 못 맞는 공, 못 맞는 공, 못 맞는 공 후 말홈런을 맞고 이닝을 마감한 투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 투수는 피안타 1과 볼넷 허용 0을 더하면 1이 되고요. 그 1을 이닝수 1로 나누니까 WHIP는 1.00이 됩니다. WHIP에 못 맞는 공은 들어가지 않고요. 그보다 더 심각한 건 단타와 홈런이 같은 피안타 1로 계산이 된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단타, 2루타, 3루타, 홈런, 볼넷, 못 맞는 공, 고의사구에 가중치를 각자 주고 계산하는 WOBA라는 새로운 지표가 있는데요. 우리말로 번역하면 가중 출루율이 되겠어요. 메이저리그 평균은 3할 2푼 정도가 나옵니다. 현재 옐리치가 올 시즌 같은 경우는 4할 6푼 7리로 1위, 벨린저가 4할 6푼 1리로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 투수는 낮을수록 좋은데 규정 이닝 투수 중에서는 류현진 선수가 2할 3푼 1리로 1위, 벌랜더가 2할 3푼 3리로 2위에 올라 있습니다. 계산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2018년 팬그래프 공식인데요. 와, 이거 수학 공식 보시는 것처럼 짜증이 확 몰려오실 겁니다. 하지만 유심히 보시면 장타율에서는 단타가 1, 홈런이 4로 계산되는 반면 WOBA에서는 홈런이 단타의 2.3배 정도의 가치를 갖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타자는 높을수록 좋고 투수는 낮을수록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최근 스탯캐스트를 통해서 거의 모든 타구들의 발사각도, 타구 속도를 측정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리고 그를 통해 포구 확률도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 컵스전에서 류현진 선수는 콘트레라스에게 안타 2개를 허용했어요. 1회 맞은 안타는 타구 속도 107마일짜리 안타 확률 53%짜리 타구였습니다. 반면 6회 두 번째 안타는 타구 속도 58마일짜리 안타 확률 4%짜리 타구였는데 이게 쉬프트 위치의 반대 방향으로 가면서 안타가 됐죠. 따라서 이렇게 타구 속도와 발사 각도를 고려해서 안타가 될 수 있는 타구와 안 될 수 있는 타구를 재조정한 WOBA를 XWOBA, 기대 가중 출루율이라고 하는데요. 너무 어려워지죠? 그냥 WOBA에 이런 타구의 질을 포함을 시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XWOBA 순위는 어떻게 될까요? 이 부분에서도 류현진 선수가 스트라스버그에 이어서 2위에 올라있고 상위권 선수들이 역시 좋은 피칭 내용을 보여주는 선수들로 포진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류현진 선수는 타구 속도 발사각도의 조정을 가하더라도 현재 대단히 훌륭한 피칭을 이어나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2012년 엠스플에서 했던 김형준의 세이버 매트릭스라는 좀 낯간지럽긴 했습니다만 그 코너를 통해서 WHIP의 문제점을 지적한 바 있는데요. 하지만 현재에서도 ESPN 같은 주류 언론이 계속해서 WHIP를 중요 지표로 다루다 보니까 저 역시 좀 관성적으로 써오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해서 써야 될지에 대한 고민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오늘 너무 어려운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냥 요즘 너무 잘하는 류현진 선수 덕분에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살펴보는 시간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역시도 류현진 선수를 매개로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너무 류현진 선수만 이야기한다라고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김형준의 야구야구.